자, 십이 번. 지금 다음 값을 구해달래. 지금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어, 치환부터 시작할 거야. 잠깐만. 아, 치환을 해볼 건데 나는 지금부터 이제 십을 어, 그냥 x라고 한번 치환을 해볼게. 자, 그럼 저 루트 안에 식이 지금 전부 다 x, 그 다음에 십삼은 x 플러스 십삼, 아, x 플러스 삼이라고 할 수 있는 거고, 그 다음에 십사는 x 플러스 사, 그런 다음에 지금 십칠은 x 플러스 칠이라고 쓸 수가 있게 되는 거야. 그 다음에 그 뒤에는 삼십육, 이렇게까지 루트 안을 정리할 수 있다는 거지. 자, 이렇게 정리하고 나서 어, 내가 얘를 잠깐만, 내가 얘를 굳이 <clears throat> 이런 식으로 한번 써볼게. 이런 식으로 빼기 영 상관없잖아. 이런 식으로 썼을 때 이제 보여야 돼. 뭐냐면은 이, 이, 이 문제가 어떤 유형 문제냐면은 이렇게 한눈에 공통 부분이 보이지 않, 않지만 상수끼리 더했을 때 칠이 나왔고, 그 다음에 얘랑 얘랑 더해서 칠이 나왔으니까 지금 어, 이 덩어리랑 이 덩어리랑 묶어서, 그러니까 이제 루트 안에 x 플러스 삼, x 플러스 사 얘네들이 묶어서 이제 전개를 해줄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x, 그 다음에 x 플러스 칠 얘네들이 묶어서 우리가 전개를 해주겠다라는 거야. 그 다음에 그 뒤에 플러스 삼십육까지. 아, 이게 이제 루트 안의 식이 이렇게 된다라는 거지. 자, 그렇게 됐을 때 이제 얘를 이제 분배를 해주게 될 건데, 어, x제곱 칠 엑스 플러스 십이, 그런 다음에 이제 <coughs> x제곱 플러스 칠 엑스, 그런 다음에 그 뒤에 플러스 삼십육 이렇게 쓸 수 있다라는 거야. 자, 이렇게 쓰고 나니까 이제 어, 아래에 있는 숫자가 x제곱 플러스 칠 엑스, x제곱 플러스 칠 엑스가 지금 공통으로 있으니까 나는 또 쟤를 이제 어, 치환을 해볼 거야. x 플러스 칠 엑스 자체를 large x라고 우리가 한번 치환을 해보겠다라고. 자, 그러면 이제 저거가 이제 어떻게 바뀌게 되면 루트 안의 식이 얘부터 쓸게. 그러면 이제 large x, 그다음에 large x 플러스 십이, 그 다음에 그 뒤에 삼십육 이렇게 쓸 수 있다라는 거야. 자, 그럼 얘를 이제 좀 더 분배를 해주게 되면은 x제곱 플러스 십이 엑스 플러스 삼십육 이렇게 되고 나서 얘가 이제 인수분해가 또 돼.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얘가 완전 제곱식인 x 플러스 육의 제곱 이렇게 된단 말이야. 얘가 지금 루트가 벗겨지게 되면서 large x 플러스 육이 지금 어, 나오게, 나오게 된다라는 건데, 우리가 여기서 large x 자체를 지금 x제곱 플러스 칠 엑스라고 치환했으니까 이걸 또 바꿔주게 되면은 이렇게 된다라는 거지, 얘가. 근데 우리가 또 여기서 x를 그냥 x를 또 뭐라 치환했었냐면 십이라고 치환했으니까 저거 x 값에다 십을 대입해 주게 되면은 이제 어, 백, 그다음에 칠십 하고 육 더해주면 되는 거니까 이 문제 정답이 백칠십육이 되는 거야.